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바이오랩 네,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셀트리온의 고바이오랩 인수, 네, 이 가능성 때문에 시세를 내는 건데 크게 흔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셀트리온의 고바이오랩 엠앤에이 이슈가 처음 나온 건 아니죠. 처음 나온 거 아닙니다. 네. 작년에 이게 나올 때가 또 있었는데 작년의 시기하고요, 지금 시기하고 뭐가 틀리고 같은지, 네, 이 부분을 비교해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아, 이 건에 대한 말씀을 오늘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서 회장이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 타, 타 기업을 에, 뭐 인수한다, 엠앤에이 발언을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작년도 주총에서도 그 얘기가 됐었고, 그리고 이번에 다시 이제 발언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그 엠앤에이 할 수 있는 시기, 시기, 네, 이 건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세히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 제약바이오가 최근에 그 흐름을 좀 타고 좋죠. 근데 이 제약바이오 주가 상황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현명한 대안을 우리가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종목도 종목이고, 어, 이거는 뭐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매매를 좀 하면 되겠고요. 금년도 연초에 대박을 낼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이게 이제 매집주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매집주는 비중을 자꾸 그 조금 조금씩 해서 크게 하는 거죠. 그래서 수익이 뭐 더블 났다 그러면 비중이 크니까 엄청나게 수익이 증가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한 세 더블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 매집주를 제가 하나 찾아가지고요. 요걸 제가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요 종목 여러분들 꼭 한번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고바이오랩에서 말씀드립니다. 예, 이게 그 고바이오랩이 또 똑같은 그 셀트리온 이슈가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시죠? 예, 뭐 모르는 분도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만은요. 아, 이 잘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 바로 이제 작년이네요. 삼월 말에 셀트리온의 대규모 엠앤에이 건에 대한 기대감, 그래가지고 고바이오랩에 대한 기사가 아, 떴습니다. 뭐 물론 마이크로바이옴 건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건 때문에 예, 움직였다라고도 보는데, 자, 여러분, 이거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일봉상으로 보면 그 기사가 나왔던 것이 이제 요맘때 시점이었어요. 네, 요맘때 시점이었습니다. 근데 주가는 사실 미리 올랐었고, 그리고 그 호재가 나온 뒤에 하루 이틀 올랐다가 꼭지를 치고, 아, 시장 뭐 영향도 받았겠지만, 네, 어려운 행보를 보였었, 보였었습니다.
음, 그때하고 어, 지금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에, 지금도 뭐 서 회장 엠앤에이 건 재료가 나왔죠. 그죠? 에, 또 다시 나왔어요. 근데 에, 이번에는 만일 여기서 조정을 보여가지고 제자리로 간다고 한다면은 그 파동이 굉장히 짧은 건데요. 자, 여러분 그 어떻게 보세요? 예, 그때하고 우리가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일단 거래량 측면으로는 이때 거래보다 더 큰 거래가 단기적으로 발생했기 때문에 좀 흔들어 줄 수 있는 타이밍이죠. 그죠? 흔들고 다시 가느냐, 흔들고 지지부진하다가 나중에 가느냐, 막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죠? 네. 자, 거래 측면으로 좀 봤고요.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그러면 그 중요한 것은 제가 볼 때는 그거예요. 서 회장이 타기업을, 제약바이오 기업을 엠앤에이 한다고 했는데 과연 그 시기가 언제가 될 것이느냐. 네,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자, 요거 말이죠. 어, 요걸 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 이제 기사를 보시면, 아, 이게 이제 십이월 이십팔일 날 떴던 재료인데, 아, 이때 뭐 고바이오랩 건에 대한 얘기가 물론 당연히 나왔고요. 근데 여기 쭉 기사를 좀 보시면 서 회장의 발언 중에 네, 요 부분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아, 올해 삼월에 상반기는 주로 엠앤에이 매물을 관찰하는 시기이고, 그죠? 음, 움직이는 것은 연말쯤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연말이나 내년에는 엠앤에이를 적극적으로 하려고 한다. 막 이 건의 재료가 나왔습니다. 예, 그죠? 자, 여러분 지금 네, 이게 이제 작년 십이월 말쯤에 이제 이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음. 자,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렇다면은 어, 이 여기서, 여기서 이제 나오고 있는 재료를 통해서 본다고 한다면 연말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를 지칭하는 것이냐. 네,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자, 여기서 이제 기사 내용을 좀 잘 보면, 어, 이게 작년도 기사잖아요. 작년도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작년 삼월에 매물을 관찰하는 시기였다. 그죠? 그리고 움직이는 것은 작년도 연말쯤이 될 것이다. 그죠? 네, 그렇게 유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작년 말이나 이천이십사 년에는 엠앤에이를 적극적으로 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 발언을 가지고 보면 이 기사가 이천이십삼 년도를 기준으로 기사가 써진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지난 연말이나 금년에는 엠앤에이를 적극적으로 하는 건의 상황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엠앤에이 매물을 관찰하는 시기는 이미 지났고, 작년 상반, 상반기에 이미 지났고, 이제는 엠앤에이 건의 재료가 노출될 수 있는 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는 엠앤에이 건의 재료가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다. 네, 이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 고바이오랩의 주가가 여기서 조정을 좀 보인다 하더라도 다시 힘을 낼 소지는 있다. 그렇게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음, 그렇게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어, 지금은 대량 거래가 돼가지고 이제 단기적인 조정을 암시를 하는 것이고, 호재가 일단 노출이 돼서 어, 좀 흔들기는 하겠지만은 기본 어떤 줄기 자체는 긍정적이다. 괜찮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음. 다만 이제 여기서 조정을 어떻게 보여서 어디서 다시 이제 꺾어서 다시 이제 터닝 포인트를 만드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예. 요런 변곡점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예. 그렇지 않겠어요? 요런 부분들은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고바이오랩이라고 상단 문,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러저러한 부분을 놓치지 않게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렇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 아까 제가 서두에 쭉 그 말씀을 드렸던 부분 중에 이 부분까지는 이제 얘기가 됐어요. 글로벌 제약바이오 주가 상황은 여러분 최근에 그 제약바이오주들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어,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어제 그 제약바이오 쪽 동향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머크사 동향 이쪽을 좀 봐야죠. 이쪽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에, 일단 음, 그 부분을 좀 보는데, 에, 먼저 그 헬스케어 쪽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저께 좀 조정을 받았지만 아, 뭐 영 점 이삼 퍼센트밖에 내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일 주간으로 보면 헬스케어 쪽이 일 위입니다. 그죠? 네, 한 달 단위로 보니까 한 달 단위로 봐도 헬스케어 쪽이 일 위예요. 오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에, 미국 시장이 어제 그 조정을 받았지만은 기술주가 조정을 받은 거지 제약바이오가 조정을 받은 건 아니다. 에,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죠? 그리고 어, 또 하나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까 잠깐 그 머크사 주가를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머크사 주가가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음. 자, 흐름이 어때요? 네, 계속 그 긍정적 흐름을 이어가고 있잖아요. 이게 일봉이거든요. 자, 이게 주봉을 보면 어, 주봉도 여전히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글로벌 제약사 대표주자 머크사의 경우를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었지만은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어떤 큰 줄기는 올라갔다가 조정받아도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고바이오랩이 될 것이다. 이런 기대는 가져봅니다. 음, 다만 이제 요번에 단기적인 어떤 매도 시점을 잘 찾아서 어, 저점을 그 다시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에, 또는 다른 어떤 목적으로 고바이오랩에 대한 케어, 네, 이거를 꼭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종목명 고바이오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게 에, 고바이오랩의 변동성이 완전히 죽을 때까지는 제가 여러분들을 많이 케어를 해드릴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이 괜찮은 종목을 흔들 때 털거나 그래서는 안 되죠. 에, 그런 것들 이제 변곡점에서는 더 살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예상과 다르게 수급이 다르게 움직이면은요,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 작전상 후퇴했다가 나중에 다시 진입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고바이오랩이 변동성이 끝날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케어를 해 드릴 거예요. 음, 아시겠죠? 그 케어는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하고요. 문자를 보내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이런 것들을 모두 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 거예요. 어느 분한테 고바이오랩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어, 케어할 겁니다. 어, 뭐 영상은 맨날 드릴 수는 없으니까 어, 꼭 문자를 주셔서 어, 기회를 한번 찾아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연초 그 매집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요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매매 잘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보세요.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자, 말씀드립니다. 어, 연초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집을 해야 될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이 매집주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작게 하는 게 아니죠. 어, 많이 하는 거예요. 많이 하는데 이미 급등을 한 종목을 하는 게 아니죠. 어, 밑에서 완전히 그 영그러진 성숙이 된 종목, 막 치고 나갈 직전 단계에 있는 종목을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이 모아가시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매집주죠. 네, 그래서 큰 시세를 보는 것을 일단 염두에 두고 하는 것이 바로 매집주입니다. 그런 매집주를 지금부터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 그 제약바이오 섹터예요. 뭐 제약바이오 섹터가 과거에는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요, 어, 실제로 다, 다른 그 제약바이오주처럼 뭐 급작스럽게 증자를 한다든가 그런 어떤 자금 부담이 절, 전혀 없어요. 네, 이 부분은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일 단계적으로 고금리, 고유가, 고환율이 일단락 됐잖아요. 네, 그게 역시 성장주인 제약바이오를 연초에 급등을 시킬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자, 이 종목은요, 시총이 뭐 큰 종목이 아니에요. 절대. 시총이 절대 크지 않고 주식수가 그렇게 많다면은 부담이 가죠. 근데 주식수도 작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볍게 한번 뜨면 움직일 수 있고 한번 뜨면 큰 시세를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표 가격은 세 더블 정도를 일단 보고 있고요. 예, 충분히 그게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가격대는 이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의 가격대 종목입니다. 예, 이 가격이 비싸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부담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고 충분히 접근 가능한 이천 원 내지 오천 원 선 정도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시총은 천억 내지 삼천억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집주기 때문에 생바닥 종목을 우리가 해야지 이미 시세를 크게 내버린 종목을 해가지고선 절대 안 된다는 거. 네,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기간은 한 삼 개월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일, 이 개월의 조기 달성도 가능하다. 시세가 불이 붙으면 빨리 불이 붙어서 일, 이 개월 내에 시세가 폭발하는 경우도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네, 그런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건데요. 어, 이게 일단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그 차트, 음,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면은요. 제가 그 십오 분 차트 정도 한번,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오 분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 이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아, 이 고점이 돌파가 된다 하더라도 이건 십오 분 차트이기 때문에 또 흔들면서 또 매집할 기회가 여러 번 주어집니다. 한 번에 쭉 치고 나가면 그거 재미없어요. 네, 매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흔들흔들 하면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래서 사실 그 일본 같은 경우 보면 되게 패턴이 지금 현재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인데 에너지가 슬슬 모이고 있고 여기서 나중에 이제 어느 일정 시점에 팍 튀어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과정 속에서 어, 나눠서 매수를 해서 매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 요런 타임, 네, 요것은 제가 정확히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어, 여러분 이 종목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 우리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일월 달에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근데 이거는 물론 이것도 암학회권과 관련이 있습니다만은 자, 이미 촉박해서 아, 이미 이게 지나가 버릴 사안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아, 우리가 이제 삼, 사월 달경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 바이오 학회권이 하나 나올 게 있어요. 네, 에이에이씨알이라고 있어요. 자, 이 에이에이씨알 관련주들은요, 어, 삼, 사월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일, 이월 달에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주가는 항상 선행을 하거든요. 어, 이 부분을 우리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특히, 어, 매년마다 여러분들이 느끼셨듯이 이 이십삼 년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 학회 일정이 주로 상반기에 잡혀 있어요. 상반기에 잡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사월 달에 에이에이씨알이 있었고요. 제이피모간이 일월 달에 있었고, 자, 이런 패턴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상반기에는.
하기 때문에 이런 바람을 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그 고금리나 고유가나 고환율이 완전히 일단락 됐잖아요. 내년 중반기에 결국 금리 인하는 당연시 여기고 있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이게 일단 큰 제약바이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여기다가 상반기 제약바이오 학회, 그죠? 차기 에이에이씨알 건, 아, 물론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도 도움이 되지만, 에, 우리가 이 매집이라는 것은 미리 매매를 하는, 미리 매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차기 에이에이씨알을 겨냥을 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이 종목의 특징은 항암 치료제와 관련해서 독점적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큰 거죠. 여러분 항상 어떤 종목을 볼 때 이제 독점적, 독과점, 국내 유일, 세계 유일, 네. 이런 건이 붙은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한번 시세내면 크게 납니다. 그래서 세더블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 차트상으로도 확인을 제가 해봤습니다. 예. 자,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요런 종목을 한번 어, 집중적으로 나눠서 살금살금 여러 차례 걸쳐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겠고, 제가 그 매수 타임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네. 요거 여러분들 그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이제 계실 겁니다. 네, 그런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네, 거기에다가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이게 뭐 매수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수만 하라고 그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집중적으로 우리가 중간중간 이제 매수할 타이밍을 말씀을 드릴 거고, 예, 그리고 끝까지 매도를 하는 시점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려서 끝맺음을 할 거예요. 예. 여러분이 꼭 이 종목으로 어, 대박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느끼시지 마시고요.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대박 한번 내세요. 네, 감사합니다.